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향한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저희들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정성이 주께 온전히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보다 그 어떤 것도 삶을 우선순위에 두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허투루 섬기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긍휼의 하나님 아버지, 폭염과 열대야가 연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폭염으로 인하여 온열질환 사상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폭염 속에서도 하루하루 살아가는 근로노동자들, 오늘 또 산업 현장에서 일하시는 모든 사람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특히 신림교회 연로하신 분들과 어린아이 건강을 지켜주시고 질병과 상처로 인해서 고통 속에서 괴로워하는 지체들, 손성원 장로님, 성명숙 권사님, 김익경 집사님, 그리고 몸과 마음이 아픈 지체들 아버지 기억하여 주셔서 주님의 이름으로 간구하는 지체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모든 질병에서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여름 성경학교와 하계수련회가 고르지 못한 일기 속에서도 잘 마치게 하시고 베트남 선교팀을 끝으로 모든 단기 선교팀이 주님 은혜 안에서 잘 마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여름 성경학교와 하계 수련회 행사를 준비한 교역자와 모든 선생님들, 각 단기 선교 팀장 및 준비위원에게 주님의 큰 복이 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신림교회 파송한 선교사님들과 타 교회에서 파송된 선교사님, 이 시간에도 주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문화가 다른 타 문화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 강건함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선교사님과 그 가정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교회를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경건의 능력을 상실한 한국교회가 말씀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영적 지도들에게 세상을 향해 경건과 회개와 사랑함과 희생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기초한 말씀과 양육과 선교 및 지역사회 섬김이 되게 하시며 새로 등록한 새 신자가 잘 적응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 하나님, 샬롬 중창단 하나님께 찬양 드립니다. 주님 영광 홀로 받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들고 단위에 서시는 손 목사님, 성령의 능력으로 무장시켜 주시고 선포되는 말씀이 저희의 상한 심령을 어루만져 자유를 치유를 하게 하는 귀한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예배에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